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동국산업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동국산업 제가 이 밑에 4,740원 자리에서 좀 기다렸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는데 이 4,740원 자리가 오질 않았네요. 그쵸? 지금 보시면 이 6,000원 정도 자리에서 6,000원 정도 밑으로 뚫리면 안 된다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6,000원 자리에서 쌍바닥을 이루면서 좀 올라가고 있다. 근데 이럴 때는 좀 타점 잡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럴 때는 사실 저는 이렇게 지금 보고 있거든요. 이 지금 자리를 저는 이제 횡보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횡보 채널을 일단 위에 상단선과 이 하단선을 체크를 해놓고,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아, 이 구간이 7,230원에서부터 6,010원 구간이 저항선과 지지선으로 좀 다가오고 있구나 라고 좀 먼저 체크를 해 놓으시고, 만약에 돌파됐을 경우에는 이 저항 라인 위쪽으로 돌파돼서 1차적으로는 7,990원 정도까지가 1차 구간, 이 저항 라인이니까 1차 익절 구간, 만약에 여기서 지탱을 해주거나 밑에 구간인 6,680원 정도까지 눌린다. 그럼 2차적인 구간 9,170원 정도까지 좀 바라보고 싶습니다. 근데 이 채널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밑으로 뚫리는 이런 모양새가 보여진다. 그러면 손절을 하고 밑에 다시 한번 4,740원을 겨냥을 한번 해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런 파동 같은 경우에 큰 하락 파동이 있었고 횡보가 된다. 그럼 다시 한번 이제 급락했었던 자리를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되돌려주고 큰 폭으로 되돌려주고 다시 한번 눌렸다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지금 제가 가지는 전략법이 가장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설프게 중간에 잡으면 밑으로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돌파 시점, 위쪽에 있는 돌파 시점을 바라보고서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아직까지는 61선의 이평선의 저항을 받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잡은 상태에서 괜히 마음고생할 필요가 없고 돌파되는 시점에서 예약 매수를 걸어놨다가 위로 가면 될 것 같다. 근데 만약에 두 가지 시나리오가 아니라 반대 시나리오도 있을 수 있어요. 위에서 잡았는데요, 셀리암이 계속 내려와요. 이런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것처럼. 예, 이런 경우에는 꼬리를 끊고 내려온다. 일봉상으로 이렇게 끊고서 이렇게 캔들이 내려온다. 그러면 사실 중심선까지는 손절 대응을 좀 어느 정도 관망을 하셔야 되고, 하단선에 있을 때까지는 좀 어느 정도 대응을 좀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채널의 상하단선에서의 어느 정도의 기다림과 대응을 좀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시나리오는 만약에 이렇게 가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에서 나는 뚫리는 것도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데 손절을 못했다. 그러면 4,740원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이때 한 번 정도 물을 타는 전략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나리오는 만약에 위쪽으로 돌파되는 지점에서 전 잡았는데 내려와요. 이런 경우에는 4,740원에서 물을 한번 타면 큰 상승폭으로 수익 구간이 좋을 걸로 예상이 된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산업 두 가지 시나리오 체크를 한번 해놓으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동국산업 차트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